씨알 수행법 또는 씨알 건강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다석 유영모 선생님은 씨알 생명의 원리를 또는 수행의 세 가지 원리를 몸성히, 맘놓아, 뜻태워라고 했어요. 하나는 몸성이, 몸이 성해야 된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는 마음이 놓, 놓여야 된다, 마음이 자유로워야 된다, 얼과 뜻을 태워야 된다. 이 몸, 맘, 얼을 주체로 보는, 또 전체로 보는 그런 건강법이라고, 아까 수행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은 몸, 맘, 얼을 살리는 수행법이고 건강법이라고 봅니다. 몸이 성하고 성해야 마음이 놓이고, 마음이 놓여야 얼과 뜻을 힘차게 불태워 살 수 있어요. 맨 먼저 몸이 성해야 되는 거죠. 몸이 성해야, 아니 마음이 놓이고, 또 마음이 놓여야 얼과 뜻을 힘차게 어, 불태울 수 있다. 또 거꾸로 사실 말해도 돼요. 얼과 뜻을 힘차게 불태울 때 마음이 놓이고 편안한 것이고, 마음이 놓이고 편안해야 몸이 성한 거고 몸이 제대로 되는 거죠. 이렇게 앞뒤로 서로 맞물려 있는 거고 순환되어 있는 거지만은, 그러나 우선 하여튼 몸성에부터 시작한다는 거. 근데 이 세 가지가 다 거기에 걸맞는 덕이 있어요. 몸성의 덕은 알맞이, 맘놓아의 덕은 사랑, 얼과 뜻을 태우는 덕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몸성이, 맘놓아, 뜻태워의 세 가지 덕은 알맞이, 중용 절제라고도 말할 수 있죠. 알맞이, 알맞게 하는 것. 마음을 놓게 하는 것은 사랑이에요. 서로 사랑할 때 마음이 놓이거든. 사랑받으면은 마음이 놓여요. 또 사랑하면은 마음이 안정될 수 있어요. 마음이 자유로울 수 있어요. 또 희망을 가질 때 얼과 뜻을 힘차게 불태울 수가 있죠. 이 알맞이는 몸 생명을 주체와 전체로 몸의 본성과 필요에 따라서 존중하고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알맞게 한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먹거나 지나치게 굶어도 안 되는 거죠.
알맞게 먹고 알맞게 자고 알맞게 일하고 알맞게 쉬어야 되는 거죠. 그 알맞이를 어떻게 할 수 있냐? 몸을 자유롭게 몸을 존중하면은, 몸을 사랑하면은 몸의 필요와 본성에 따라서 알맞게 할 수 있어요. 몸을 몸대로 되게 하는 것. 몸을 주체와 전체로서 존중하면은 몸 자체가 그 필요를 알아. 알맞게 하다 보면 몸이 저절로 알맞게 먹어요. 알맞게 자요. 또 알맞게 일하고 알맞게 쉽니다. 몸이 성하고 알맞게 되면은 마음이 놓일 수가 있어요. 마음은 이 사랑 속에서 어, 자유롭고 편안해진다고 했는데 정말 사랑 속에서 이 마음은 자라요. 활발해져요. 억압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요. 사랑할 때 또는 사랑받을 때 마음은 자유롭고 편안하면서도 힘차게 건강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사랑 속에서 마음은 잘 자라요. 사랑 속에서 마음은 잘 변화돼요. 사랑 속에서 마음은 자유롭고 깊고 커지고 새롭게 되는 거죠. 마음이 이렇게 자유롭게 자유롭고 활달해지면은 얼과 뜻도 힘차게 솟아올라서 어, 불태워 위로 솟아올라갈 수 있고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얼태워 뜻태워의 덕은 희망이라고 했어요. 희망은 어디에 있냐? 생명의 희망은 하늘에 있어요. 하늘을 그리워하고 하늘을 우러를 때 우리에게 희망이 생겨요. 하늘에 대한 희망을 품고 있을 때 우리의 얼과 뜻은 힘차게 타오르지요. 하늘, 하나님은 희망의 근거가 돼요. 그리고 하늘에 대한 희망이 있으면은 얼과 뜻은 힘차게 솟아올라 앞으로 나아가요.
이 사랑 속에서 인간의 생명은 변화되고 정화되고 고양되는 것이고 새로워지는 것이고, 이 사랑 속에서 이렇게 인간의 생명과 마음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면은 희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랑 속에서 또 희망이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절망과 체념에 빠진 사람은 얼과 뜻을 태워 불태워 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어려운 형편과 처지에 있어도 스스로 자신을 쭈그러뜨리지 말아야 돼요. 희망을 가지고 솟아올라 나가야 돼요. 아무리 현실에서 몸이 힘들고 마음이 괴롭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그럴수록 하늘의 희망을 가지고 얼과 뜻을 힘차게 불태워서 솟아올라서 앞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죠. 하늘이 대기를 숨쉬는 한 하늘을 향한 희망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요. 하늘을 그리워하고 하늘을 우러르면 하늘을 향한 희망을 가지는 한 얼과 뜻을 불태우며 힘차게 살 수 있는 거죠. 인생은 미정고라고 그랬어요. 미정고라는 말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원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은 미정고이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을, 원고지를 써가는 거죠. 인생의 원고지를 내가 써가는 거예요. 인생은 죽을 때까지 아마 인생이라는 자기 자신의 원고지를 다 메꾸지 못할 거예요. 미완, 미생, 미결로 남아있는 한 우리 인생은 새롭게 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는 거죠. 생명은 끊임없이 새롭게 되는 거니까 살아 숨쉬는 한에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어, 새롭게 쓰는 원고지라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새롭게 쓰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는 거죠. 그것이 하늘 아래 사는, 하나님 앞에 사는 인간의 자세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건강하게 사는 또 비결은 자족과 탈바꿈에 있다고 봐요. 그리고 생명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죠. 과거, 현재는 정해진 것이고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우선 긍정해야 돼요. 자족해야 돼요. 주어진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선 그걸 긍정하고 받아들이고 자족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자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것이 건강한 사람이죠. 그것이 얼과 혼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자족과 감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자족과 감사를 한 다음에는 과거와 현재를 발로 밟고 딛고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야 돼요. 새로운 자기를 만들어가야 돼요. 생명은 머물지 않는 거니까. 정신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니까. 자기 자신의 생명과 정신을 새롭게 변화시켜가야 돼요. 탈바꿈해 가야 돼요. 더 깊고 높고 크게 만들어 가야 돼요. 자기 자신을 이렇게 새롭게 변화시킬 때 인간은 건강해지는 거예요. 또 행복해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주어진 삶을 받아들여서 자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죠. 그러나 거기 머물지 않고 다시 과거의 현재를 또 비판하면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창조가는, 창조해가는 그것이 생명과 정신의 본분이에요. 사명이에요. 인간은 늘 자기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갈 때, 또 주어진 사회와 역사를 개혁하고 변화시켜갈 때, 그때 사회와 역사는 건강한 사회의 역사가 되고 인간과 사회는 행복한 사회가 될 수 있어요. 자족하면서 자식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켜가는 사람. 그것이 건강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다.